네팔렘이다. 티리엘이 당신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말티엘이 검은 영석을 가져갔습니다. 함께 가시죠.
도시에서 사람이 죽고 있습니다. 그들을 저버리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티리엘을 만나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말티엘을 찾아야죠.
서부 원정지에서 만나자고 전하십시오. 가십시오.
그러죠. 맹세합니다.
우리 다 죽었어. 저 괴물이 우리를 다 죽일 거예요.
안 돼.
반은 공포에 사로잡힌 채 한 경비병이 죽음의 시녀의 마법에 당하는 장면을 목격했다.
문이!
저 문엔 제가 깰 수 없는 마법이 달려 있어요.
이 수확자들이 휘두르는 칼도 위협적이지만 날카로운 쐐기가 줄줄이 박힌 그들의 방패는 더욱 위협.
도시로 들어가서 이 살상을 멈춰야 해요.
잠깐만요. 거리에 나가면 안 됩니다. 세상의 종말입니다. 사람들이 수없이 죽어나가고 온 도시가 수확자 천지예요.
생존자는 없습니까?
토리온 장군님이 옛 자카룸 성당에서 피난민 한 무리를 보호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쯤이면 모두 죽었겠죠.
잠깐, 당신은 철벽의 성체를 구하신 성전사님이시군요. 저희도 구해주실 거죠?
그러겠습니다. 맹세하죠.
계속 가요. 따돌린 것 같아요.
악마의 핏줄이라니. 죄 없는 사람들이잖아.
그림자가 날 어루만지자 어둠이 내 시야를 잠식하기 시작해 마침내는 칠흑빛밖에 보이지 않았다. 어둠은 다시 희미한 빛에 자리를 내주고 그러자 힘이 서서히 빠져나가. 그렇게 쉽게 놓아버릴 수 있을 것 같았지만 대신 나는 마지막 의지를 끌어내 싸우기 시작했다. 시야에 다시 빛깔이 돌아왔고 나는 내 앞에 그림자에 창을 꽂았다. 말티엘에게 살아있는 자를 감지하는 능력을 부여받은 이들은 눈을 감고도 오코노를 찾을 수 있다. 이들의 공허한 시선에서 안전한 곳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들은 돌벽 너머, 나무벽 너머.
성당을 지켜라. 더러운 수학자들을 물리쳐라. 아, 드디어 만났군요.
티리엘, 왜 말티엘의 군대가 서부 원정지를 공격하는 겁니까?
그는 죽음을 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수확자가 누군가를 죽일 때마다 그는 더 강해지지요. 그리고 대악마가 사라진 지금이야말로 영원한 분쟁을 끝내기에 완벽한 시기라 생각하는 겁니다.
인간과는 아무 상관없는 전쟁 아닙니까?
하지만 우린 악마와 천사의 후손입니다. 말티엘은 우릴 볼 때마다 악마를 보는 겁니다.
성당이요. 피난민들이 모두 이 안에 있어. 따라오시오. 아카라트 씨, 이건 생각보다 더 끔찍하군.
저건 뭡니까?
죽음의 시녀입니다. 막으십시오.
다른 궁수라면 내가 돌진에 들어가면 피하기 마련인데 그 놈은 꿈쩍도 않고 그 생기 없고 텅 빈 눈구멍으로 화살대만을 주시했다. 심지어 내가 칼을 휘둘러 놈의 머리를 자르는 순간에도 놈은 화살을 쏘았다. 공포는커녕 자기 보호 본능도 없는 적과 어떻게 싸운단 말인가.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든 네팔렘이 영혼 수집을 방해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 말티엘님의 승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이다.
여기라면 안전할 줄 알았겠죠. 하지만 오히려 안에 갇힌 셈이 되었어요.
이 미친 짓을 끝냅시다. 말티엘은 어디 있습니까?
제가 아는 건 그가 서부 원정지에 없다는 것뿐입니다. 검은 영혼석을 가지고 어디로 갔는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는 왜 영혼석을 원하는 겁니까? 그 이유를 알아낼 방법이 있습니까?
있을지도 모릅니다. 말티엘이 영혼석을 가져갈 때 파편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그걸 연구해 보면 그의 계획을 알 수 있을지도요.
그럼 연구해 보십시오. 그동안 저는 수학자들에게서 도시를 구하겠습니다.